클래시 로얄.
이벤트전 좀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도가 있어서 전폭적인 자금을 집어넣어서 이걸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제 저희 카메라 감독님한테 딱 보여드리면 돼요. 가위, 가위바위보. 오케이? 딱 뽑아요.
뽑아주세요.
이게 뭐지? 화면 가리기?
포스트잇을 붙입니다. 점프 뛰는 인파이터와 메가드릴 쓰는 마도학자의 대결입니다.
우리 점프 머신, 점프 머신, 버튼 두 개 가리기, 선글라스 착용 플레이?
아, 망했어요. 선글라스 착용 플레이 기대됩니다.
뭐야?
<laughs> 고무장갑 착용 플레이.
고무장갑 착용 플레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고무장갑은 저희가 항상 이용하는 식당 어머니의 협찬을 받아서 어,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자, 김성준 선수와 김상재 선수 이벤트 전경.
오?
어?
아, 안 돼요.
아! 이거예요. 우리가 원한 건.
랩터만 붙여놔도 김상재 선수 너무 위험한 상황인데, 어!
떴죠?
자, 양자이스! 양자이스! 아!
아!
하이퍼 가야 되는데요. 하이퍼!
또 떴는데!
아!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훌륭해요.
그러니까, 어, 떴어요. 자, 양자이스! 근데 양자이스 가야 되는데요.
양자 컨비네이션 나오나요?
아, 안 돼요.
아, 요거
이거는 뭐 게일포스의 아, 랩터로 비벼요.
끝났네요.
비벼요.
끝났어요.
비빕니다.
끝났습니다. 김성준 선수 먼저
광역기 깔아줘야죠. 아,
자, 제슬로 한번 뛰었습니다.
반중력 기동장치에 엑시드까지. 오, 콤보 좋아요.
어, 지금 아, 이거 아키렌이 아니죠?
네, 권민우.
권민우 선수.
아, 빗자루 스핀.
자, 권민우 선수는 충분히 뭐가 된다고 판단을 했네요.
네, 점프가 막힌 것 같네요.
같은데 점프가 막혔네요. 아, 이러면 섀도우 박서!
자, 권민우 안 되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네.
근데 일반 스킬로 때리는데요?
오, 반대쪽, 반대쪽.
반대 좋아요.
좋았어요.
어,
뒤쪽으로 빠지면서 메가드릴 왔죠. 자, 점프 됩니까?
얼마나 찍었죠 이거?
점프 됩니까?
그냥 쳐요.
오, 오, 오!
그냥 쳐요. 그냥 쳐요. 야, 김영준 도리어 쓰라는 거였네요.
네, 딱 노렸네요, 이거.
자, 하지만 한 방만 어차피 가기 때문에 아, 뒤, 뒤.
오! 아, 반대쪽. 어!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빗자루 스핀. 지금 때릴 때가 아닌데.
또 김영준.
야, 메가드릴에 대한 허리케인 롤.
일단은 장재원 선수가 두 번.
네. 아, 가드를, 가드를 써버렸어요. 콤보를 넣어야 되는데.
네.
다른 선수들은 스턱이 안 나도, 어, 이거 플래시 글러브 갈 수 있는데요.
야, 이거 김도훈은 재미난 장면 한번 줄 수 있겠는데요.
네. 자, 플래시 글러브.
여기서 플래시 글러브
자, 그럼 여기서 꽂고 스트레이트.
이기는다는 얘기죠. 그런 모습이고, 아, 이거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카운터 한번 노렸었던 장재원.
환영 검문 쿨 타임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기 위주로 가야 되는데 타이밍이 조금 안 맞죠. 어, 이거 끝나요. 이대 그대로 끝나요.
자, 김도훈 선수 충분히 끝낼 수 있을.
아!
야, 새로운 컨비네이션까지 보여주면서 김도훈 선수가 잡아냅니다.
네. <laughs> 낙봉추 컨비네이션이었죠.
네, 네, 근접전 한번 준비합니다. 김도훈 텔레포트 뒤.
아, 됐죠.
자, 이제 김도훈의 타이밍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꽂고 스트레이트 초기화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초기화 올렸고요.
또 올립니다.
어, 빛의 복수까지 썼기 때문에 한세민 선수가 반격을 하더라도 쉽지 않겠는데요.
빛의 복수 때문에 끝났나요? 끝났네요.
자, 여기서 그러면 띄워놓고 블리자드 스톰 가나요?
블리자드 스톰 얼렸어요.
못 나가죠, 못 나가죠, 못 나가요!
잡아냅니다. 야, 이번엔 한세민
대시가 안 돼서 밖으로 못 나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 너무 근처라 이것도 약간 불편해요.
걸렸네요.
자, 위상면을 썼습니다.
네, 자 바닥 bounding 이거 뛰어요, 뛰어요.
아, 이거는 블리자드 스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요.
충분히 갈 수 있죠. 블리자드 스톰!
블리자드 스톰! 오, 블랙 카운터.
아, 블랙마도.
야, 이거는 보여줬어요.
네, 역시 카운터의 달인이죠.
야, 이거 이런 식으로 안일하게 쓰면 내가 들어가는 기술이 있다는 걸 보여줬었던 권민우.
네, 지금 권민우 선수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텔레포트 빼놓고 갑시다, 메가드릴. 어, 끝나겠는데요.
어이구, 그게 마지막이었나요?
네,
권민우 그게 마지막인가요? 권민우 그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한세민 필수 없으면 바닥까지.
마지막인가요? 이러면 끝났습니다.
아!
한세민.
결국 메가드릴은 보지도 못했습니다.
야, 결국은.